패티.
패티. 뽀로로.
이제 안녕해. 다음에 또 올게. 어.
고마워.
비단벌레. 야, 아, 야, 야, 야! 엄마를 그렇게. 뭐 보기 신건다. 주황색 꽃 어때?
이것도.
맞아. 거기 작은 데서 꽃이 나오지?
응.
응, 꽃. 또 가볼까, 앞으로? 새아빵 따뜻하다.
새아꺼 황남빵.
차에 가서 먹어보자.
새아 먹고 코코넛 나면 되겠다.
소중하게 들어가 있어. 들어. 아, 좀 뜨겁네.
아, 뜨겁나?
안 깨물어봐. 맛없어? <laughs> 아, 이 스타일 아니래.
이거 엄마 먹어.
한 입 다시 먹어봐.
맛이 없어?
안 먹을래? 안 뜨거워?
다
다 뜯었네. 포도 할아버지한테 하나씩 줘. 할아버지 먹어? 할아버지는 좋겠네. 세아가 포도 다 떨어져서.
닦았어. 살살 나. 아니, 깨끗이 닦았어?
안 깨끗한데?
이렇게 닦았어? 또 있네.
고마워. 잘 뜨거. 안 떠지지?
여기 있네. 이거. 이거 파서 먹어.
기,
맞아, 새아고기.
야고기,
새아고기 맛있겠다.
야고기,
응, 새아고기.
맘마부,
응. 와, 우리 세아 끝까지 들고 오네, 세아가. 세아가 힘을 내서 들고 왔네요. 거기 뭐 들어가 있어요?
고기,
고기. 누구 고기예요?
야고기, 네, 네,
세아 고기예요? 오늘 먹을 거예요? 그래요, 구워줄게요. 세아야, 근데 고기 그거 들고 오는데 안 무거웠어요?
네,
<gasps> 진짜요? 우와, 대단해요. <gasps> 혼자서, 이거는 다른 사람이 놔두고 가서 주인 찾아주려고 놔뒀어.
이거, 따따또,
놔뒀어.
따따또,
놔뒀어.
어,
자, 이제 힘을 내서 마지막까지 들고 가자.
응,
아.
네,
세야 팬티! 옆으로도 보여줘야지, 옆에. 돌아, 돌아. 이제 가세요. <laughs> 그릇 잡고. 잡고 갈아야지.
아기, 이야, 아기,
아, 맞네. 아기 세야.
하나,
할매. 오! 뭐라고? 옥수수. 오! 조금 더. 오! 완성!
따다.
최고!
<laughs> 야, 이거 무너진다, 무너진다. <laughs> 무너진다.
다다 네 다다 네 아가 네 네 네 아가 네 아빠 네 아가 네 진짜 진짜 무어도 진짜 엄마 무어도
했네? 안 도와줘도 했네, 세아가. 대단하다, 세아야.
무어도 무어도
아, 이건 조금 도와줄게. 이렇게 잡아당겨. 엄마 밥 준비하고 있을게. 놀고 있어.
응? 네, 네, 네,
저거 누구야, 사진? 이거 사진 누구야? 박세아네?
네.
엄마 왜?
엄마,
이쪽으로 와.
엄마, 엄마,
왜?
뿡.
오, 3개, 4개, 4개, 5개, 6개, 7개. <laughs> 잘했다. 더 올릴 거야? 8개,
짜자.
9개, 10개. <laughs> 해봐.
이거
이거 뭐야?
공강.
수건. 목수건 했지? 수건. 이제 눈 감아. 눈 감아. 자게. 빠빠이 해줘. 빠빠이. 세아는 잡니다. 해봐, 어떻게 응가했어? 궁뎅이가 안 들어갔는데? <laughs> 그렇게 쉬하면 쉬 다 새.
위.
비 안 오지?
위.
어, 비 안 와.
네.
없네. 여긴 어디라고? 버스 정류장.
나자.
아, 여기는 버스가 서는 곳이야.
네.
왜?
무어도.
너 안 도와줘도 된다며. 자, 옷 위에 올리고, 옷걸이.
우고기.
어서 올려 도와달라며.
우기하고.
그렇지. 그 다음에 옷 반 접고. 또 옷 반 접고. 자, 여기 잡고.
갖고.
여기 잡고.
갖고.
지퍼. 옳지.
거기.
응. 응.
이거?
그렇지, 올려야지. 위에. 쏙 잘했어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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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아 있나요? 여보세요? 세아야! 뭐 하고 있어? 세아 뭐 하고 있다?
네.
어, 그랬어?
네.
밥은 먹었어?
네.
아, 진짜 저녁을 먹었어?
네.
아직 저녁 안 먹었는데? 아. <laughs> 과자 먹었어?
네.
오, 맛있었어?
응.
그랬구나. 그럼 끊을게. 안녕. 끊었다. 안녕하세요. 거기로 <laughs> 안녕하세요. 그 누구 집이에요? 세아 집이에요. 똑똑 안녕하세요. 네. 우리도 얌얌얌얌얌 고마워 세아야. 됐습니다. 뭐 너는 어디게? <laughs> 너는 어디게? 우리 집은 어디게? 아, 알아서 치울게.
뭐야? 이거.
자, 하나, 둘, 셋. 찰칵. Teddy bear. My first word. <laughs> 뭔데? 한다며. 그럼 나 한다? 엄마 탄다.
이렇게 한다.
<laughs> 어디 가는데, 박수야?
한 번 더 떠가지고. 엄마.
시작! 즐겁게 <laughs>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추다가 엄마 일로.
즐겁게 춤을 추다가 엄마 일어나. <laughs> 알았어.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가자.
아미지, 아미지,
응. 한미 집 가서 스티커 붙이자.
응? 미모,
어, 어.
미모, 미모,
동그란 모양도 있고, 하트는 있어?
응.
하트 모양 어디 있어? 보자. 하트가 뭐야? 하트 모양. 여기 웃고 있는 모양도 있네. 이거 웃고 있는 모양. 이건 눈 감은 모양. 볼에 뭐 붙였어? 하트 붙었는데?
아도,
여기도 있네.
아도,
그 누가 붙였어?
뛰었,
세아가 붙였어? 엄마 여기 다리에 붙였. 고마워.
꾸꾸꾸꾸.
꾸꾸꾸꾸꾸. 꾸꾸꾸꾸꾸. 잘 가요.
코코넷 놔두면 네가 덮고 있어. 할아버지 코코넷
아, 할아버지 옆에서 자고 있어.
이거 해야지.
할아버지 토닥토닥. 코코넷네, 코코넷네.
응, 할아버지 코코넷 해야지.
아빠 거.
아빠 거, 아빠 거,
음. 오, 아빠 거.
다리, 다리, 다리,
어, 그래.
이제 엄마 해줘, 네가. 아빠 해줬으니까. 엄마 누우세요 해.
뭐하죠?
응.
누워요.
옳지. 그거 물어봐야지. 시원해? 아니, 네가 물어봐야지 엄마한테 시원하냐고.
아니, 네가 물어봐야지.
근데.
어, 시원해. 또 누워 주물러줘.
주물러줘 엄마. 쪼물쪼물 해줘야지.
여기 발 주물러줘.
발바닥도 주물러줘.
어. 어, 시원해.
네.
<laughs> 펼쳤다가 모았다가 다시 펼쳤다가 모았다가 다리 펼쳐봐. 그 다음 모아. 또 다시 펼쳐. 모아. 다시 펼쳐. 모아. 그렇지. 다시 펼쳐. 모아. 아이, 그네 잘 타네.
Knock, knock, knock. Who's that knocking at our little front door? It's Daddy. Come on in, Daddy. We've got
세모 어디 있게? 딩동댕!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돈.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세요. 아이스크림 달라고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달라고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감사합니다. 냠냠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짜장. 나나나.
사탕이네요. 냠냠냠냠냠. 롤리팝. 냠냠냠냠냠냠냠. 이건 하트 사탕이네요.
나나나. 짜구.
하트. 이거는 동그라미. 냠냠냠냠냠. 오, 잘 타는데? 어? 오, 박세야! 오!
아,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야, 바꿔봐라, 바꿔봐라.
더 먹여줘. 냠냠냠냠냠.